신축 빌라는 역시 집앤사람.
안녕하세요. 집앤사람 김종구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 신현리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신혼집 및 삼 인 가족이 살기에 좋은 사이즈의 집으로 아담한 사이즈의 인테리어가 이쁘게 마감된 복층 현장입니다. 집을 보실 때 내부적인 인테리어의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께 강추해드린 현장입니다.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현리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오포읍 신현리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위치한 곳 인근으로 단지를 이루고 있는데요. 숲세권으로 주변이 쾌적하고 조용하며 주변으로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으로 대중교통이 편리한 곳이랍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 오포읍 신현리, 단지 구성이 스물일곱 개 동 이백오십 세대 단지이며 최소 실입주금이 신용대출을 포함하여 육천만 원부터 가능한 곳입니다. 실평수는 오십이 평이며 체크 포인트로는 대단지 신축빌라로 버스 정류장이 오 분이고 광주에서 가장 이쁜 집으로 디자이너가 직접 설계하고 시공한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신현리 복층빌라 현장을 살펴볼 건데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요약 정리와 장점, 단점 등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주차장이 스물일곱 개 동 이백오십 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 층 세대로 해서 일렬로 백 퍼센트 이상의 주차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단지 구성이 잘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단지에서만 뭐 놀아도 안전하게 놀 수가 있고, 그리고 반려견들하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기 단지만 한 바퀴만 돌아도 산책이 가능한 현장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세대로 들어가서 이번 신현리 복층빌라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현리 복층빌라 세대 내부입니다. 세대 내부 현관은 이렇게 바닥이랑 벽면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공간이 이렇게 협소하지 않고 여러모로 신발도 보관하기 좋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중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삼 연동 슬라이딩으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세대 내 들어서면 일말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주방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그리고 다이닝하고 리빙이 함께 공존하는 엘디케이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에 식탁 자리가 이렇게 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자리가 있으면서 식탁 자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 쪽으로 이렇게 막힘없는 원형산 view를 형성하고 있는 신현리 복층 빌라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도 메인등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층고가 높아 보여서 사이즈, 실제 사이즈에 비해서 좀 더 넓어 보이는 타입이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삼십 평대의 주방이 들어선 한샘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주방이고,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긴 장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공간들이 의외로 깊숙하고 물품들을 잘 보관할 수 있는 공간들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하나라 가지고 뭐 냉장고가 두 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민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 해결을 하려고 여기 지나서 왼쪽 편으로 보면 다용도 공간이, 다용도 공간 겸 베란다 공간인데 이렇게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랑 이쪽으로 해서 이런 공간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 공간이 이렇게 숨어져 있어서 물품들 보관해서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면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거실과 함께. 그리고 창 쪽으로 해서 막힘이 없는 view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은 해피마을 같은 경우에는 부부 욕실 사이즈는 다 공통적으로 화이트 톤에다가 아담한 사이즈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깔끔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예요. 중간방 같은 경우에는 음, 양쪽에 다 창이 나 있어서 어둡지 않고 아담한 사이즈를 구성하고 있고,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방 이전에 옆쪽으로 메인 화장실을 먼저 볼게요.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욕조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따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하고 욕조가 구성되어 있어서 아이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공간을 많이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트 톤이면서 메인 욕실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너무 좋은 욕조, 욕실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층으로 들어가는 방인데요. 솔직히 뭐 방으로 이용하기보다는 드레스룸이라든지 보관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붙박이장 쪽으로 해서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면 복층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일 특별한 장점이라고 하면 층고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끝, 끝에 쪽으로 가더라도 키가 크신 분들도 웬만하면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복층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창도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둡지도 않고, 그리고 개방감도 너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복층에서 생활을 더 많이 하고 밑에 층 같은 경우에는 뭐 밥 먹으러 갈 때나 그때는 잠깐 내려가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고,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여기다가 파라솔 같은 거 설치하셔서 이렇게 뻥 뚫린 시야를 바라보시면서 커피 한잔 하시면 하루의 피로를 깔끔하게 씻어내실 수 있는 그런 복층 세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신현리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렸고요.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신현리 복층빌라 현장을 살펴보았는데요. 더 많은 빌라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더 많은 정보들을 확인해 주세요. 이상 집앤사람 김종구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